자, 그럼 이천십육 년 팔월 십육일 십육일 방종 컨텐츠 가봅시다. 오늘의 감사일기. 아이고, 오래오래 후원해주신 히트다 히트 님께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당연히 이거 해야겠죠, 당연히. 짝투팍 풍선 안 받아요? 안 받아? <laughs> 짝투팍 풍선 왜 받아? 아, 그래요? 아, 그니까 파... 아, 팥풍선 선물 주지 마요. 팥풍선 그거 준다고 안 할 거야 나. <laughs> 그걸로 하면 나 나중에 사람들이 무한으로 해. 힘들어. 두 번째는 마지막 거부터 적을게요. 신의 컨트롤을 피지컬. 오늘 보스 잡는데 신의 피지컬 보여줬죠. 지금 엄청 어려운 보스를 쉽게 잡았죠. 그건 다 내 손이 있기 가능했어. 이거 손이, 아, 진짜 이 재능이 타고났다. 전재산입니다. 엑스엑스쇼 보여주세요. 안 보여줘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걸로 왜 보여줘? 아이, 그, 그건 후원해도 안 보여줄 거야. 안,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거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그걸 왜 해? 그렇죠. 자, 치킨을 만든 분에게 감사드립시다, 오늘은. 그 치킨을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 없잖아요. 그냥 알 수 없는 분. 치킨을 만드신 분. 그 만드신 분. 이름 모르니까 알 수 없는 분 할게요. 세 번째는, 아, 그 쇼도 안 돼. 아, 그건 감사하지 않아요. 노래를 잘 부른요? 노래를 잘 부르지 않았어요. 못 불렀어. 노래를 잘 불렀으면, 아, 아니야, 못 불렀어. 넌 너무 못 불렀어. 민망했어요, 솔직히. 하나는 뭐 할까요? 오늘도 고생한 내 친구 선풍기에게. 선풍기들이 고생 많이 해요. 선풍기들이 보시면 보이는데 여기 있죠, 하나. 여기 하나 있고 요 위에 또 하나 있는데 얘네들이, 얘네들 덕분에 내가 방송하는 거야. 아, 능력이 아니에요. 이게 오타날 수도 있지. 아이디 가리는 방법 가르쳐준요? 아이, 그까지 하려면 자리가 없네. 알았어요. 들, 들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갈게요. 오늘 말복이죠. 말복에 또래오래 후원해주신 우리 판나리님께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오랜만에 치킨 먹었는데 단점이 있다면 내 캠이 안 왔어. 난 새 캠으로 하고 싶었는데 그거랑 또 내가 배부를 때 했어.
내가 알려준 수고링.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부를 때 먹어가지고 치킨을 두 조각밖에 못 먹었어요. 아쉽게도. 종교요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믿는 종교는 제 자신, 전 제, 저 자신밖에 안 믿어요. 또 두 번째는 어, 치킨을 만든 그 알 수 없는 분, 누군지 알 수 없죠. 에이, 뭐 그게 그렇게 돼요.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그분에게도. 그리고 오늘도 봐주신 우리 몇, 지금 열여섯 분의 시청자분들, 아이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또 경건해진다 사람이. 또 오늘 고생한 내 친구, 우리 여름때 <laughs> 선풍기들 이, 이 두 친구 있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풍기가 있기에 저는 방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의 피지컬을 보여준 나의 멋진 손. 식은 치킨 라면에 넣어 먹어요. 어쨌든 나의 손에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손이 없었으면 오늘 보스 두 마리 못 잡았어. 손이야 솔직히 머리도 있었죠. 머리가 뛰어난 지능과 아주 멋진 피지컬로 인해서 잡았죠. 아, 안 가요. 안 가. 오늘 좀 파스넷을 한번 또 볼까요? 이제 사이트 의견을 한번 들어보러 갑시다. 유튜브랑 파스넷. 감사하다고 그걸 왜 해요? 근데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니야? 네, 어쨌든 후원해주신 모든 거는 방송에 투자하겠습니다. 저는 무대 이상해 이래. 자, 여기서부터 갈게요. 제안합니다. 그 전에 뭐 하나 있어. 제안합니다. 왔네요. 안심해님 방송 잘 보고 있는 시청자입니다. 그래. 다름이 아니라 안심해님 말고 아무도 글을 안 쓰는 게시판에 이렇게 글을 쓰는 이유는 그 글 좀 써요. 왜 글 안 써? 내 게시판에? 글 좀 써요. 글 내 파스넷 게시판에 글 좀 써. 안 쓰니까 이런 말 하잖아. 어쨌든 항상 채팅을 잘 읽어주시고 소통도 잘해주시고 너무나 다 좋은데 이렇게 대가 나오면 이거는 그거죠. 그냥 속임수, 속임, 속이는 거야. 어쨌든 가끔 민감한 질문에 답을 안 해주실 때 미묘한 웃음과 함께 못 읽은 척 혹은 삐진 척 무시하는 경향이 있으신데 이 부분에 대한 건의입니다. 광복절날 방송에 제가 한번 물어봤었는데 민감한 질문이었는지 안심해 어색한 웃음과 함께 못 본 척. 그 뭔 질문했어요? 저는 그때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안심해님 과거에 본인 삐치면 채팅을 안 읽는다고 하신 적이 있었는데 혹시 저의 물음이 바다와 같은 안심해님의 넓은 아량을 불편하게 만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덜컥 겁을 집어먹고 말았습니다. 대답 안 해주셔도 되니 불편한 질문이 있어 그냥 나중에 답해주신다 하시거나 혹은 생각 좀 해보신다고 영혼 없는 기약 없는 거짓 어린 대답이라도 해주시... <laughs> 일개 시청자 자극 바라는 제안을 저 이제 무시하고 싶으시면 무시하셔도 됩니다. 안심해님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안심해 방송 히트다 히트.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 질문이 뭐예요? 지금 물어볼게요. 질문이 뭐예요? 음악 유튜브 왜 해요? 그거 아, 하지마. 나 민망해. 어쨌든 질문이 뭐예요? 질문이 뭐였어요? 그렇지 않아요? 두 손으로 하잖아 맨날 패드 잡고. 아, 그때 답했어요. 저 이거 답했습니다. 그때 답을 어떻게 했냐면 알아서 하는 거에 따라 제가 재량껏 하겠다 이 생각했어요. 저는 그 말했습니다. 그 제 <laughs> 일 분간 못 본 적이 아니라 못 봤어요. 못 봤어. 저도 요즘 빠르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채팅을 밑에 거 위주로 보는데 가끔씩 위에 있는 거 안 봐요. 이 알죠 이거? 이거 하신 분만 해요. 저는 아 저 자본주의예요. 이제 방송 좀 저 윤택하게 하고 싶어. 결론 답변했잖아. 아 그래요. 맨 아래 거 또 있었어요. 그, 그 힙합 머신이래. 힙합 머신 아니에요. 뭔 힙합 머신이야. 그 일단은 리플은 아 이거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주, 주의해야지 뭐 어쩌겠냐 이거는. 아, 제 영상 수익 창출해도 됩니다. 참고로 마음대로 하세요. 어, 지기펠라즈 간지 저 할 줄 알아요. 코, 코인이니까 하세요. <laughs> 지기펠라즈 간지 뭔지 알아. 자, 혁중상은 본인이 사월구라 주인공이면 다, 다시 사랑을 못한다고 하는데 안심해님이 사월구라 주인공이면 다시 사랑할 수 있나요? 그걸 답변하자면 저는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어? 어 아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간 사람은 간 사람이잖아요. 이게 왜 보고 싶어요? 나 이해할 수 없네. 지기펠라즈가 뭔가 하면서 욕할래요? 왜 그러냐면 이미 간 사람은 간 사람이에요. 간 사람도 내가 행복하길 바라지 슬퍼하는 걸 바라지 않을 거야. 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렇게 생, 아, 생각해봐. 만약에 본인이 누구 사랑한다 해봐. 근데 죽었어. 그 사람이 맨날 본인만 생각하면 기분 좋겠어요? 그리고 맨날 본인 생각하면서 우울해. 맨날 아 이러면서 너가 살아있어서 더 좋았을 건데 이러면서. 그럼 안 좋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오히려 간 사람은 간 사람이 생각하고 그냥 묻어두면 돼. 십덕 만화 스토리 같다고? <laughs> 찐 안심은 기회주의라서 기회만 엿볼 듯. 답변은 어차피 립 이걸 했으니까 가능합니다로 끝낼게요. 귀찮 너무 길게 쓰기 귀찮아. 귀찮아서 안 되겠어. 아 여기 파순에 제 게시판에 써주셨구나. 이거는 내일 볼게요. 오늘은 이까지 올린 거니까 이건 내일 내일 컨텐츠로 써먹어야지. 어쨌든 저는 가능합니다.
인싸 아니에요. 저 아싸예요, 아싸. 오늘은 근데 노래 불러서 기념은 노래방 좀 가고 싶긴 한데, 아, 내일 갈까? 오늘 갈까 내일 갈까? 갈등되네요. 리플이 오늘 와 네 개나 달렸다. 오늘은 명언에서 얻어가는 게 맞네요 하면, 아이고, 어제 그거 했었죠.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아, 그렇게 봐주시니 거의 매크로 답변이에요, 생각해보니까. 그 위에 제가 이거 방송 보고 이렇게 얻어가, 하나를 얻어가신 분이 있으면 뭐 고마운 거 아닐까요? 감사하죠. 감사해. 뭔가, 아이고, 잘 봤습니다. 멜리사 K 그거네요. 뭔가 복잡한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네요. 복-, 솔직히 게임은 영원이요. 영원 <laughs> 남겨놨는데 솔직히 게임은 복잡하지 않았어. 밀리샤 K 복잡하다기보다는 짜증났어요. 쓸데없이 숨겨놔서. 쓸데없이 숨겨놓은 치사한 게임이었어요. 음, 재미는 나름 있었어요. 기회 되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도. 뭐요? 왜 내 글은 아니냐? 아, 홀대가 아니라 이렇게 리플 친절하게 달아주는 사람 어딨어요? 어딨어요? 리, 리플 다 달아줬는데 저? 다 달아줬는데? 뭐, 뭐가 있어? 아, 고양이 너무 귀엽다네요. 인정합니다. 저희 잡채만두 귀엽죠? 한국의 전형적인 냄비 스타일? 냄비 스타일? 어디, 응? 뭐가 냄비예요? 만두랑 잡채 둘 다 귀여운데? 따질 수가 차, 그 귀여움이 달라요. 근데 이게 왜 냄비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마 루리웹은 없을 거예요. 루리웹은 아직 제가 인지도가 없어. 루리웹도 빨리 흥해야 되는데 루리웹을 좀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홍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이 리플 남겨주신 분이 있네, 루리웹에도. 제일 처음 튜토리얼 가오리? 가오리가 뭐예요? 가오리가 뭐야? 혹시 욕 말하는 건가? 야, 진짜, 진짜. 가오리가 뭐예요? 나 가오리 본 적이 없어서. 생에 괴물 생선이 있어요? 나 보질 못했는데? 어쨌든 뭐 이걸로 뭐 라, 리플 다 달았죠?
그리고 의견을 건의하고 싶거나 이거 제안하고 싶은 거 있으면, 자, 여기 보시죠. 파스네 안심해 게시판, 안심해 유튜브 댓글, 루리의 안심해 마이피, 여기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 거울 보면 가을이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여기다가 다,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친절히 제가 매일 평일 방송 끝나고 답변 달아주니까 여기다가 그 건의하세요. 개구리라니. 자, 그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 오늘의 명언 갑시다. 오늘은 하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혹시 이 이야기 아세요? 팔려가는 당나귀란 이야기 아세요, 여러분? 아시나요? 알아요? 몰라요? 이 유명한 이야기인데. 이야기. 필리핀 전래동화요? 몰라요. 그 명언 선생님이 맨날 동화를 걷도네. 아니, 이게 동화에 여러분 모르겠는데 교훈이 많아요, 동화에. 이게 우리나라의 사람 문제예요, 이게. 동화라고 책을 걸었는데 동화에 엄청난 명언들이 많습니다. 동화 게임 원래 오늘 나루토 하려다가 갈아 바꿨어요. 나루토 하려다가 아, 나루토라는 건 좀 그렇다 싶어요. 너무 개그식이 아닌가 생각해가지고 <laughs> 동화에서 또 들고 왔어. 파풍상에 팔려간 안심해래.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차라리. 아, 왜 웬만하면 그런 쪽을 하고 싶어. 쉽게. 자, 이야기를 보면, 자, 방앗간 주인과 그의 아들이 당나귀를 팔러 마을로 나갔다. 당나귀의 발을 묶어 들쳐매고 가는데 그 모습을 본 사람이 사람이 동물 업고 가다니 정말 멍청한 사람들이군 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방앗간 주인은 당나귀의 아들을 태우고 끌고 가기로 한다. 그러자 이번에는 아이고, 나이 많은 아버지가 걸어가고 젊은 아들은 편하게 당나귀를 타고 가다니 아이, 당치도 않네 는 소리를 듣는다. 아, 저작권 수고라뇨. 뭐, 뭐, 뭐 피피티로밖에 못해요 저는. 아, 아들이 아빠예요. 부부 아니에요. 아들 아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로 아버지가 당나귀에 타고 아들이 끌고 가는데 또 다른 사람이 아이고, 아들이 다리를 쩔뚝거리는데 아버지란 사람이 사람이 혼자 편하게 당나귀 타고 가다니 라고 말하자 주위 사람들의 이야기에 무작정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삭제할게요. 그래서 나온 명언이 있어요. 이거 다음 나온 게 그 사람이 어쨌든 이 책을 지은 사람이 이거예요. 프랑스 시인의 어? 왜 라퐁텐이라 돼 있어? 근데 이거 풀로 name 적었는데 어 라우드라 라우드 아마 라퐁텐일 거예요. 라우 라우드 라퐁텐 아마 이거 맞을 거예요, 이름이 내 생각에. 이제 그 사람이 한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 똑같아요. 아니, 그럼 본인들이 성대모사 내세요. 아, 난 브라이언 라우드. 아, 라우드. 아, 장드르 라포텐. 장드르 라, 나, 잠시만, 장드르 라포텐이네. 장드 르 라포, 르 라퐁텐입니다. 장드르. 파퐁텐 아니에요. 나 한 말인데 이 말 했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모두 만족시키려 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앞으로는 비난을 받든 칭찬을 듣든 누가 뭐라 말하건 나는 내 생각에 따르겠다. 이 말은 뭐냐면, 아, 저 피피티 융시 이거 엄청 고민 많이 합니다. 오늘은 뭐 할지. 다른 사람들의 예언이 중, 아, 조언 같은 게 중요하긴 해요. 근데 조언이 중요하긴 한데 무엇보다 신념이 있어야 돼. 자기 의견이 가장 중요해요. 그 장드르 라퐁텐 맞아요, 맞아요, 맞아. 자, 잘 아시네. 아, 장드 아니에요? 아, 장도 띄어야 돼. 이거, 이거 장도 띄어야 돼요? 르, 라예요? 아닌데? 장드 라퐁텐이에요? 어, 그런가? 아이, 몰라. 어, 잘못 포았다. 어쨌든 <laughs> 아, 아, 그, 그런 말이 아니야. 아니, 그렇다고 그, 그거 하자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어쨌든 그 뭐라 해야 되지? 다른 사람들한테 그게 많잖아요. 그거 참견이라고 해야 되나? 그것 때문에 어쨌든 사람들 눈치를 보고 많이 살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laughs> 오지라파, 그래, 오지라파란 말이 있죠. 그래서 그 사람 눈치를 보려고 사람들이 뭐야, 유행도 따라가고 그런 거 많은데, 아니면 또 사람들 말, 말에 휘둘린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 모르시는데 사람들, 아, 그, 그 안 해요, 저. 이거 안 할 거야. 이것도 안 해. 어쨌든 사람들이 신념을 가져야 돼. 그런 말을 다 무시할 줄 알아야 돼, 사람이. 여러분도 아마 주변에서 많이 뭘 알 거예요. 아이고, 이 나이 먹도 아직도 파스짓이나 하고 이러면서 무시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렇죠, 부모님. 근데 그렇다 해도 신경 쓰지 마세요. 자신의 길이 있어야 생각해요, 저는. <laughs> 안 했어요. 뭐 새벽에 종종해. 에이, 신념을 갖고 뭐야. 그 악인의 신념을 가지고 무섭긴 하죠. 어쨌든 모두 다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그냥 그 길을 믿고 가는 게 좋다 생각해요. 이게 길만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다른 거 만약 어떤 목표를 세워도 다른 사람들이 뭘 할 거예요. 으이그, 내가 그거 되겠냐 이러면서. 그런 것도 무시해야 됩니다, 여러분. 무시하고 그냥 자신의 일단 믿는 대로 따라가야 돼. 그래야지. <laughs> 공장 안 갔어요, 안 갔어. 길만이 아니 게리도래. 아, 진짜 미치겠다. 어쨌든 그래야지 나중에 후회가 없어요. 후회가.
또 만약에 그 어떤 사람 말 듣고 그걸 따라해서 만약에 안 되잖아요. 그 안 되면 분명히 사람, 사람이라 어쩔 수 없이 그 사람 핑계 대요. 아, 내가 이대로 했으면 이렇지 않았을 건데. 근데 만약에 그러면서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그 실패를 합리화해. 뭐 안 된 거를. 아, 예, 이 시인이 그 동화를 이솝 우화집인가 넣었대요. 좀 유명한 저건데, 그거 팔려가는 망, 당나귀. 이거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신념을 가지고, 저도 열심히 저만의 누가 뭐라 하건 이제 신경 안 써. 제가 장, 언차티드 때문에 멘탈이 부서져가지고 주변의 말에 흔들렸었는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저도 저 누가 뭐라 하든 전 제 생각에 따라가겠습니다. 그렇다고 시청자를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또 세상 사람들 이 말대로 안 할 거야. 언차티드 안 할 거야. <laughs> 아, 이게 뭘 말도 안 돼. 그렇죠. 제, 제 얘기 맞아요. 결론은. 어제 또 세상 사람들 모두 만족시키는 건 있을 수 없어요. 보세요. 우리 박 대통령님도 봐. 대통령님 그 뭐야 어버이 연합이나 뭐야 이상한 그 엄마 부대는 만족하잖아요. 하지만 나머지 사람들 국민들한테 만족을 못 얻고 있죠. 오히려 비판만 받고. 그 모두 만족시킬 순 없어. 근데 박, 아, 나 안 까. 근데 대통령 안 까. 크면 나 잡혀가. 어쨌든 이까지만 할게요. <laughs> 마티즈 더 안 돼. 큰일 나. 어제 여러분도 신념을 갖고. 근데 우리 대통령님 신념 갖고 있어요. 까면 안 돼. 신념이 너무 확고해가지고 어, 뭐야 국민들의 정성어린 비판을 안 듣죠? 독불장군이죠? 어이, 무서워. 어쨌든 결론은 어느 정도 의견 수렴도 필요해요. 그래, 신념도 중요한데 어느 정도 의견 수렴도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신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 말 무시하고 그 시-, 신념을 갖고 모든 일을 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 독불장군 맞아야죠. 정지 끝나고 봐요. 네. <laughs> 어쨌든 이 말을 잘 새겨두세요. 누군가 뭐라 해도 자신의 길 가세요. 저도 저만의 길을 열심히 가겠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그러고 실패해도 후회를 안 하지. 얻는 것도 있고. 그럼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다들 파빠.